자, 두 번째, 2014년도에 두 번째 비싸게 거래된 거예요. 평당가 기준으로. 근데 전체 금액 기준으로는 제일 비싸요.
음, 그렇네요.
뭐 물론 더 비싼 것도 있지만 94억 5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부전동 171번지고요. 한번 볼까요?
네.
좀 잘 아는 지역이니까 더 재밌지 않나요?
아, 재밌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여기 주디스 태화에서 이렇게 쭉 넘어오는 라인이네요. 이렇게 넘어오는 라인이고, 지금 제일 핫한 곳은 여기 올리브영 라인이거든요.
음, 네네.
지금 제일 핫한 곳은 여기 이제 여기 보시면 그 육교, 이 횡단보도 보이잖아요.
네네.
BRT 노선이 생기면서 이 횡단보도가 들어오고, 여기 road view를 보시면, 자, 예전에는 이게 BRT 노선이 없을 때는 지하로에서 건너가니까 주디스 태화랑 맞은편에 금강제화 여기가 제일 핫했는데, 이게 이제 BRT 노선이 생기면서 횡단보도가 여기로 <laughs> 생기고, 그래서 이쪽에 스타벅스, 여기에 올리브영 이렇게 들어오면서 요 라인이 제일 좀 핫해졌고, 그래서 이거를 보면 전포 카페거리에서도 보면요, 요 라인의 연장선인 요 라인이 제일 핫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사이길에서도 보면 요렇게 좀, 그리고 요런 식으로 가는 것 같아요.
음, 아, 연결성이 있네요. 음,
<laughs> 그래서 확실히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이 동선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무의식 중에 이렇게 흘러가는 거.
네네.
그래서 전포 카페거리도 여기 이재모 피자가 들어와 있는 요 라인이 좀 제일 핫하지 않습니까? 여기가. 예전에는 여기가 이제 이렇게 만물상회에서 완전 공구상가 거리였는데, 뭐 18년도에는 이렇게 커피 스미스 있다가 이렇게 바뀌었죠.
아, 네.
예, 바뀌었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제일 핫한 동선이라면 오늘 보는 요게 이제 과거에 이제 좀 핫했고 지금도 여전히 핫하긴 합니다. 이렇게 이제 뚜레쥬르 있네요. 요렇게 쭉 연결되는 이 라인이고, 어제 그 말씀 하시지 않았어요? 여기 부산은행이 있는데 요 밑으로는 좀 잘 안 내려가진다고.
아, 여기까지는 그래도 조금, 예, 예.
아닌가? 네. 아, 여기까지가 거의 맥시멈이네. 맞죠? 여기까지가 조금 요 위로 좀 많이 발전하고 위로 갈수록 한 요 라인들이 제일 좀 번화한가요?
네네. 그쪽으로 좀 많이 상권이 퍼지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 뚜레쥬르 건물, 이게 이제 두 번째로 평당가 비싸게 거래된 건물입니다. 요겁니다. 요거. 자, 여기서 여기도 그냥 워낙 번화한 곳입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예, 워낙 번화한 곳이고, 이 당시에 이제 2014년 14년도에 얼마 주고 샀는지 한번 볼까요? 108평이고 94억 5천에 샀습니다.
어,
그래서 디스코로 한번 보겠습니다. 디스코로 보면 이렇게 여기 99억에 거래된 걸로 뜨네요. 2014년 5월 달에 94억 5천에 거래가 됐고요. 2016년 5월 19일 날은 99억에 거래가 됐어요. 그래서 3년 정도 대비 한 5억, 4억 5천 상승은 좀 재미없다, 맞죠?
음, 네.
네, 좀 재미없는 것 같고, 자, 지금은 이게 얼마 하는지 봅시다. 지금은 230억 정도 해요. 네, 요때 평당 8,750이었는데 지금은 감정가만 평당 2억대가 나와요.
와.
<laughs> 와, 세다, 맞죠?
네.
네, 근데
14년도에 그거 매매하신 분이 계속 갖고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 맞죠?
네. <laughs>
그래서 이게 사실상 실거래 신고 기반이기 때문에 실제 거래는 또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긴 합니다.
네. 아, 그쵸.
그리고 이 동선에 여기 매물이 24년 7월 달에 라라코스트가 있는 이게 매물에 480억에 나와 있거든요.
어,
자, 그래서 이게 480억에 나와 있고 단가로 치면 이것도 2억이에요. 그럼 여기 평당 2억 하는 게 틀린 거는 아니겠다.
음,
자, 다시. 자, 이게 평당 2억이 틀린 감정은 아니다라는 게 느껴지죠.
네네.
그래서 평당 이제 이 사람이 샀을 때는 2014년도 94억 5천 평당 8,750에 샀거든요. 그래서 로드뷰로 옛날 모습 한번 보시죠.
궁금하네요.
네, 과연 얼마나 바뀌었을까? 자, 그래서 2014년도 여기 지금 현재는 요 모습이고요. 이제 매수 당시 2014년 매수 당시 이거는 2008년 두레주로 오래 갔다.
계속 껐네요.
그래서 2014년 1월 달에는 이렇게 해서 맥대감 있고 커피숍, 아망대 커피숍 있고 뭐 맥주점 있고요.
와,
임차인만 바뀌었지 사실 건물에 크게 그거는 없습니다. 참 저희가 이런 거를 전수조사를 하면서 느끼는 게 거의 생각보다 건물에 손댄 경우는 좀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렇네요. 네.
그냥 이제 월세도 받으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시세가 오르면서 시세 차익까지 발생되는 이런 경우가 좀 많았고, 상권의 선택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네.
근데 제가 임대인이라도 자리가 좋으니까 굳이 건물에 손을 안 대더라도 임대가 잘 맞춰지니까 그냥, 예.
이런 거 임대차 맞출 때 임대인 같은 분들 콧대 되게 높죠.
아, 높죠.
<laughs> 조금 수틀리면 안 하려고 하고.
높으신 분. 아, 왜냐면 할 사람들이 넘쳐나니까.
<laughs> 네. 그렇죠. 그리고 임대 한번 잘못 맞추면 10년 보장이 가야 되니까 그냥 좀 안 맞으면 그냥 다음 순번을 계속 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네.
네.
근데 또 뭐 시원시원하신 분도 많이 계십니다.
아, 그래요?
네네.
네. 야.
자, 뭐 건물주답게 좀 시원시원한 분도 있고 꼼꼼한 분도 있고.
<laughs> 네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2014년도에 94억 5천 주고 샀다가 지금 감정가만 230억.
음.
그래서 평당 2억 1천. 그리고 147% 상승해서 시세 차익만 139억 정도.
아,
차익 금액만 139억 정도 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대출을 내가 60% 대출을 끼고 샀다.
네네.
그리고 이건 약식 계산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마다 금리가 다 다르고요.
음,
그리고 사실은 양도세도 다 달라요.
음,
근데 그걸 개별 다 다른 거를 다르게 적용할 수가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일괄 적용을 해서 만약에 대출을 꼈으면 어땠을까 궁금하잖아요. 저희가 실제 건물을 살 때는 이런 경우가 많아요. 60% 대출을 끼고 사거든요.
네.
그러면 만약에 94억 5천을 60% 대출을 끼면 40% 내 돈이 필요하죠. 그래서 37억 8천이 들어갔고요.
음,
이자를 1년에 5%로 제가 좀 잡았어요.
음,
그래서 조금 세게 잡은 거거든요. 평균 내도. 그러면 <laughs> 이자 비용만 25억이 나갔을 정도고, 그러면 총 투자금이 한 63억 정도.
아,
근데 여기서 월세는 차감을 안 했습니다.
음. 아, 그러네요.
그래서 월세 빼면 사실은 더 수익률이 높겠죠.
네네.
예, 그래서 수익률은 한 220% 이렇게 봐진다라고 봐지고, 그래서 왜 이렇게 했냐면요.
어,
보통은 이제 이렇게 투자하시는 분이 94억 5천에서 내 돈 60% 대출에 내 돈 40% 넣고요. 그래서 이제 투자를 한 다음에 이 당시에 60%니까 대략 60억 대출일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지금은 얘가 230억인데 60억 대출이라면 60% 대출이 아니고 230억 중에 60%니까 대출금 비율이 훨씬 낮아요.
음, 네.
그리고 월세는 계속 오르잖아요.
네.
그래서 이 사람이 산 금액 대비 월세를 하면 월세 수익률도 훨씬 높고 부채 비율도 훨씬 낮거든요.
아,
그래서 사실은 건물주가 어떻게 보면 정말 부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투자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음, 좀 매력적이네요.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월세를 받아서 원리금 상환을 해서 점점 그냥 그 대출까지도 끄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면 거의 무대출이다 보니까 월세 받는 게 풀 자기 돈이거든요.
음, 음, 음.
그런 분들은 그러면 임대차가 안 맞춰주면 그냥 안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아, 그래서, 맞아요.
아쉬운 게 없으니까.
많이, 예, 그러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또 대출을 일으킬 때는 언제 대출을 일으키냐면요.
네.
증여해줄 때 대출을. 증여세가 너무 많이 나가니까 부담부 증여로 해서 그때 또 대출을 일으켰다가 다시 이제 끄고 <laughs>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 아,
그래서 정말 이 부동산과 금융 시스템을 잘 활용을 해서 이런 거 있잖아요. 내 돈 이거 37억 8천인데 대출이 싫었다면 내가 37억짜리 건물을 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예, 그러면 지금 얼마 하냐면 뭐 한 100억 안 하겠죠. 예, 근데 94억짜리를 받기 때문에 지금 230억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음,
그래서 확실히 대출을 끼고 사서 이 월세 받는 걸로 이자 내고 남는 돈 내 돈 하고, 그 다음에 돈이 조금 필요하면 추가 대출을 받아서 상가를 하나 더 살 경우가 있을 거고, 또 나는 좀 안전한 게 좋다 하면 부채를 조금씩 끄는 방법이 있을 거고.
네. 음, 음,
그래서 어쨌든 내가 이 대상물, 건물이 있어야지만 이거를 할 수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1번, 2번 같이 비교를 하면 10년 전 당시에는 이 병원이 많은 여기 1번 롯데백화점 옆에가 좋았는데 지금은 <laughs> 이쪽이 훨씬 좋아졌네요.
네.
그래서 감정가를 보면 여기는 2억 1천인 반면 여기는 1억 9천이잖아요. 거의 비슷하긴 한데 똑같은 지금 2억대가 됐다면 과거에 1억 주고 산 것보다는 8천 주고 산 게 나았잖아요.
음. 네네. 네네.
그래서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이게 이제 높았고 나중에 4번이 제일 높네요. 수익률은.
뭔지 궁금하네요.
네, 자, 순차적으로 봅시다. 저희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여기 부전동, 전포동에 투자하기 좋은 물건들 뭐 8억대, 그 다음에 완전 A급 물건인데 감정가보다 싼 거 있죠.
음. 어. 네네.
예, 완전 급매물 이런 거 이제 추천 영상으로 올려드릴 거거든요.
어.
그래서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